대한항공과 현대캐피탈의 남자부 배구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10경기 기준으로 대한항공이 현대캐피탈의 8승 2패로 굉장히 강했고요. 물론 대한항공이 굉장히 강팀이고 작년까지 현대캐피탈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대한항공이 현대캐피탈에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습니다. 우선 현대캐피탈이 공격이 강한 팀은 아니에요. 50% 성공률로 6위에 처져 있고 서브 또한 세트당 1.2개로 지금 5위에 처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점수를 낼 수 있는 능력들은 조금 떨어지는 팀이에요. 반면에 디그 2위, 리시브 1위로 수비가 좋고 또 블로킹이 세트당 2.55개로 3위에 올라있을 만큼 블로킹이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랠리가 조금만 이어진다면 현대캐피탈이 오히려 점수를 낼 확률이 다른 팀들보다는 조금 더 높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공격이나 서브로 한 번에 득점을 낼 확률은 조금 떨어지지만 이제 수비를 바탕으로 블로킹까지 있기 때문에 랠리가 이어진다면 좀 더 점수를 낼 확률이 높은 팀이에요. 그러나 대한항공은 공격이 굉장히 뛰어난 팀입니다. 그리고 공격 성공률 1위고 그리고 모든 공격 부분에서 거의 다 상위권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공격 루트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현대캐피탈의 강점인 이 블로킹을 살리려면 어쨌거나 블로커가 2명 혹은 3명이 따라가야 확률이 높아지는 건데 이렇게 다양한 공격들을 활용할 수 있는 대한항공이기 때문에 결국 블로커들이 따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어디로 줘도 공격 성공률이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현대캐피탈 블로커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디로 따라가야 될지 판단이 좀 명확하게 안 서는 거죠. 대한항공 세터 입장에서는 당연히 볼을 뿌릴 때 한결 편하고요. 어디로 줘도 득점을 낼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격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대캐피탈의 장점인 이 랠리가 이어지는 상황, 이게 안 나올 확률이 높은 게 바로 대한항공이죠. 그래서 조금 오히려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는 팀들을 만나면은 현대캐피탈이 아주 강할 수 있는데 대한항공은 한 방에 이 점수를 낼 수 있는 능력, 거기에 서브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현대캐피탈이 좀 점수를 따라가기가 쉽지 않은 팀입니다. 그래서 대한항공이 굉장히 유리한 경기라고 보고요. 물론 이제 6라운드까지 총 6번을 만나게 될 텐데 이거를 대한항공이 전부 이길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래서 한두 번 정도는 물론 대한항공이 현대캐피탈에 질 건데 그게 언제냐를 찾는 거죠. 근데 오늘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일단 대한항공이 직전 경기에서 우리카드에 패하면서 1패를 기록했습니다. 약간 풀어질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계속 연승을 하다 보면은 조금 멘탈적으로 정신력이 풀어질 수 있는데 이거 1패를 직전 경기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나사를 조일 수 있는 그런 패배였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최근 뭐 현대캐피탈이 또 이렇다 할 뭐 이렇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어요. 굉장히 좀 기복이 심했고, 그리고 뭐 강점인 블로킹이 터지는 날은 괜찮았지만 서브는 여전히 좋지 않고요. 서브는 여전히 터지지 않고 있고, 이기는 날은 이제 블로킹이 이렇게 잘 터져서 이기게 되는 건데, 대한항공 상대로는 블로킹이 엄청 잘 터지기는 사실 쉽지 않아서 이번 경기 역시 저는 대한항공 사이드로 보고 있고요. 대한항공 마인 쪽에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